안녕하십니까. 원주박사 여의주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특수상권 매장 임대권입니다. 원주 무실동 이마트 식품 매장 내에 있는 푸드점으로 안정된 매출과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원주 이마트는 연면적 오천삼백팔십 평이며 주차 사백오십 대, 지하에는 식품 매장과 일 층은 의류, 신발, 생활용품 매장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마트 바로 옆은 남원주 역세권 택지 조성부지로 아파트 분양이 곧 시작될 텐데요. 약 사천이백 세대가 입주를 한다면 매출은 더 늘어날 것으로 판단됩니다. 현재 월 매출은 사천만 원이고요. 순수익은 약 천에서 천이백만 원입니다. 매출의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가 순수익이고요. 약 이십오 평의 매장을 사용하고 있-, 식품관 입구에 있어 고정 고객이 많은 곳입니다. 이마트 내의 매장은 수수료 매장인데요. 월세를 따로 내지 않고 매출의 십오 퍼센트가 월세에 해당됩니다. 보증금은 천만 원이고요. 권리금은 별도 문의 부탁드립니다. 운영은 두 명이 하면 되는데요. 부부가 운영하시면 좋겠습니다. 매장 운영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아홉 시 마감입니다. 평일에는 두 명이 운영하시면 되고요. 주말에는 알바 한 명을 쓰시면 어려움 없이 운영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운영하시는 분의 급한 사정으로 나온 매물이고요. 장사가 안 되어 나온 매물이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인테리어, 집기류 손댈 것 없이 인수 후 바로 수익이 나오는 매장입니다. 매출과 수익 부분은 직접 확인하시면 좋겠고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